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메디아나입니다. 메디아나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메디아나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느 한쪽이 강한 매수 추세는 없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 이쁜 모양은 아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이제 7,900원, 그 다음에 7,130원이 저항인데 넘어갔다 내려왔으니까 이제 7,130원이 지지라인이었는데 조금 이탈을 했어요. 그럼 이제 얘도 여기 이평선만 이탈 안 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밑으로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요거 목표치는 인 것 같네요. 하방으로 일봉상으로 하락 목표치를 잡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이탈해서 밑으로 쭉 빠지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5,500 뭐 10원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7,900원을 좀 안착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2월 5일날 말씀드렸네요. 요거 이제 지워버리고 일자 쓰고요. 얘도 이제 하락의 목표치는 좀 덜 주고 2월 5일날 말씀드렸을 때 아마 요 구간에서 이제 분할 매수 하락을 했으니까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많이 드셨겠죠. 이제 상승의 목표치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하락의 목표치도 없어졌습니다. 이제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상승 추세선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생겨요. 아래 꼬다리 고점. 그러면 이제 6,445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밀리는 N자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저점을, 여기 저점이나 여기 저점을 손절 잡고 가실 분들은 여기 6,630원, 그다음에 6,445원, 40원, 6,210원, 20원에서 매수 관점을 갖고 여기나 여기를 손절 잡고 가시는 거예요. 다시 넘어갈 때 잡아야 되겠죠. 얘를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렇게 가는 이제 조그만 N자형이 하나 생겼어요. 요 고점을 살짝 넘어가는 자리잖아요. 요 상한가 친 금액 정도 이 7,750원까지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보여요. 그러면 여기 갖다 눌렸을 때 7,530원보다는 요 몸뚱아리가 이렇게 낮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저항 라인이 이렇게 낮아졌어요. 그러면 7,440원. 요 정도가 이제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7,180원. 그러니까 얘도 여기로 올라가고 눌렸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나 여기를 이탈 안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런 N자형이 생기니까 뭐 여기 전저점이나 8,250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눌렸을 때 상한가 친 금액이나 요 구간을 이탈 안 하면 또 이제 이런 N자형이 또 생기겠죠. 그럼 이제 크게 보긴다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후방으로 보게.
이 정도 관점으로 메디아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